울산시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학생 한 명당 10만 원가량의 교육재난지원금을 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150억 원 정도가 드는데 이 돈은 무상급식 예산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찬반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서 실제 지급이 이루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윤주웅 기자입니다.
지난 9일 중3과 고3에 이어 다음 주에는 모든 초중고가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됩니다. 개학은 했지만 학생들이 등교는 하지 않아 올해 책정된 무상급식비 일부는 불용 처리될 상황입니다. 대신 학부모들은 학생 자녀가 집에 있는 만큼 급식비 이상의 비용이 드는 상황. 이런 가운데 전국 최초로 울산시교육청이 급식비로 책정된 예산으로 학생 1인당 10만 원가량의 교육재난지원금 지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예산은 150억 원, 올해 무상급식 예산 876억 원 중 등교 시기에 따라 한 달이면 88억, 두 달이면 175억을 투입할 수 있지만 시의회는 물론 지자체와 협의가 남아 있습니다. 문제는 울산시교육청 조례에는 재난지원금 같은 재정을 집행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때문에 시교육청은 고문 변호사 자문을 거쳐 중앙선관위에 유권 해석을 요청했지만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인 만큼 찬반도 나뉩니다.
수급자나 힘든 아이들 자체는 당장 뭐 필요하겠지만 너무 선심용으로 선거가 있는 이런 기간에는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조금 모순이.
학생들 중심으로 두게 되다 보니까 정말 급식 외에 또 잔잔하게 들어가는데 10만 원이라 하더라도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선관위의 유권 해석은 선거를 치른 뒤에야 나올 전망이어서 실제 집행 여부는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